어? toca boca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토카고스트입니다. 오늘 제가 할 것은요, 거의 이제는 주 컨텐츠가 되어버린 것 같은 이제 토카보카 투표 이런 거로 나와서 제가 한번 가져와봤는데요. 해볼게요, 한번. 베스트 락커가 누구냐? 둘 다 누군지 모르는데. <laughs> 제가 지금 뭘 먹고 왔는데 <coughs> 그게 너무 매워서 지금 살짝 발음이 꼬이거든요. 좀 맵찔이가 맞는 것 같습니다. 런, 런던? 뭐, 모르겠네. 찍어. 이럴 땐, 이럴 땐 찍어. 영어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, 제가. 아, 고스프? 에? 진짜, 아니, 진짜 단어가 너무 어려워. 수업이 시작됐어. 신나니? 음, 신, 신나네. 수업을 좋아할 수가 있구나. 대단한걸? 이, 어, 어떻게 생각하니 너는 오는 것에 대하여? 저는 농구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<laughs> 어, 뭐가 숨겨져 있니? 네 라-, 락커 안에. 파스타가 락커 안에 숨겨져 있다고? 아, 도시락 같은 건가? 아, 매워. <laughs> 유니폼으로? 저는 치마가 불편해서 잘 안 입습니다. 네, 그런 관계로. 이 토끼는 약간 무서우니까 <laughs> 무서우니까 좀 정상적인 걸로 할게요. Which tip will you try first? 뭘 먼저 도전해 볼 거니? 일단 아까 노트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한 아니네, 안 했네? 에... found 배웠는데? <laughs> Yet? 아니, 아니, 하나를 알면 그 뒤에 단어를 모르겠어. <laughs> 이런 경우는 처음이네. 근데 어, 이제 끝났네? 생각보다 이번에 약간 이게 은근 업데이트 떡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번 영상을 찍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